최태성 키워드 365 한국사 네 번째 키워드 애니미즘. 모든 정령에 영령이 있다고 믿는 사상. 농사를 처음 시작한 신석기인들에게 자연현상은 아주 중요했겠죠. 적당한 햇빛, 적당한 비. 그러면서 서서히 태양, 물과 같은 대상을 숭배하게 됩니다. 이것을 애니미즘이라고 합니다. 동물을 숭배하게 되는 토테미즘, 무당을 통해 자신들의 소원을 하늘과 연결시키려는 샤머니즘, 조상님이 잘 보살펴 주실 거라는 조상 숭배의 모습이 신석기 시대에 나타납니다. 이 모든 의식이 농사를 지으며 정착 생활을 했던 신석기인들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 우리 시대의 신은 특정 분야의 전문가라기보다는 전지전능한 신을 선호하죠.